광복 80주년 기념 동포 특별 합법화 놓치면 평생 후회합니다. 안녕하세요. 비자뉴스 TV 하홍수 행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출입국 파트너 하홍수 출입국 비자 전문 행정사입니다. 오늘 정말 정말 중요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오랫동안 불법 체류 상태에서 마음 졸이며 한국 생활을 이어오셨던 우리 동포 여러분, 그리고 그 가족분들에게는 그야말로 한 줄기 빛과 같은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법무부가 광복 80주년을 맞이하여 체류기간이 지난 동포분들을 위한 특별 합법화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책이 아닙니다. 과거의 아픔을 딛고 다시 우리 민족을 포용하겠다는 국가의 의지이자 불안전한 신분을 합법적으로 바꿀 수 있는 정말 다시 없는 황금 같은 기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누가 대상이고 언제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은 무엇인지 제가 핵심만 콕콕 집어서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첫째, 누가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나요? 즉, 신청 대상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내가 대상이 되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기준일은 2025년 8월 18일입니다. 이 날짜 이전에 이미 체류기간이 지나서 소위 불법 체류 상태가 되신 외국 국적의 동포와 그 가족분들이 바로 이번 특별조치의 대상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족에는 배우자와 미성년 자녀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내가 동포에 해당하는지 내 가족도 가능한지 헷갈리신다면 꼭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둘째, 언제까지 신청해야 하나요? 즉 신청 기간입니다. 이런 좋은 기회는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 기간을 놓치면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2025년 9월 1일부터 11월 28일까지 약 3개월간입니다. 길어 보이지만 서류 준비하고 상담받고 보면 시간이 금방 지나갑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절대 나중에 해야지 하고 미루시면 안 됩니다. 셋째, 합법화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이것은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제부터 가장 중요합니다. 절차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지 않기 때문에 본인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정확히 파악하셔야 합니다.
자세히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1단계 상담기관 방문. 무작정 출입국 외국인 관서로 가시는 게 아닙니다. 법무부에서 별도로 지정하는 상담기관에 먼저 가셔서 내가 이번 특별조치 대상이 되는지 확인하고 안내를 받으셔야 합니다. 상담기관 목록은 8월 말에 공지될 예정이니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2단계 출입국 외국인 관서 심사 및 신청 및 심사. 상담기관에서 상담 대상자임이 확인되면 거주지 관할 출입국 외국인 관서에 정식으로 합법화를 신청합니다. 이때 심사를 받게 되는데요. 전염병이나 마약 같은 공중위생 문제, 건강보험료나 세금 체납 여부, 그리고 범죄 경력이 있는지 등을 봅니다. 만약 범죄나 체납 기록이 있더라도 무조건 안 되는 것 아닙니다. 개별 심사를 통해 기회를 줄 수 있다고 하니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해서 대응 전략을 짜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사를 통과하면 기존 범칙금의 10%만 납부하고 다음 절차로 넘어갑니다. 자, 여기부터 길이 두 갈래, 즉 A 또는 B 갈래로 나뉩니다. 본인의 과거 체류 자격이 무엇이었는지에 따라 절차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경로 A, 한국에서 바로 합법화, 즉 재외 직전 체류 자격이 재외 동포 F4, 취업 방문 취업 H2 등 소지자입니다. 만약 체류기간이 도과되기 직전의 자격이 재해동포 F4나 방문 취업 H2나 또는 그 가족 F1, F3 비자였다면 정말 다행입니다. 이런 분들은 한국을 떠나지 않고 바로 국내에서 합법적인 체류 자격을 다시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최고의 시나리오죠. 경로 B, 출국 후 다시 입국, 즉 그 외의 모든 체류 자격입니다. 하지만 과거 비자가 유학 D2, 연수 D4, 비전문 취업 E9 등 그 외의 자격이었다면 절차가 조금 더 복잡합니다. 일단 출입국 사무소에서 자진 출국 확인서를 발급받아 자진 출국을 해야 합니다. 그 후에 본국에 있는 한국 대사관이나 영사관에 가서 동포 방문 비자인 C38 사증을 신청해야 합니다. 이 사증을 발급받아야만 다시 한국으로 들어와 합법적인 신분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절차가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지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겁니다. 마지막으로 꼭 알아야 할 의무사항.
이번 기회를 통해 합법적인 체류 자격을 받으셨다고 끝이 아닙니다. 중요한 의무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이번 조치로 합법화된 모든 분들은 국내에 90일 이상 장기 체류하려면 법무부가 지정하는 사회통합 교육을 반드시 이수해야 합니다. 만약 이 교육을 받지 않으면 나중에 체류기간 연장이 안 됩니다. 즉 다시 불안전한 신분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안정적인 한국 생활을 위해 꼭 필요한 과정이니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결론 및 당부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광복 80주년을 맞아 2025년 9월 1일부터 11월 28일까지 체류기간이 지난 동포와 그 가족을 위한 특별 합법화가 시행됩니다. 이것은 정부가 동포 여러분께 드리는 정말 큰 선물입니다. 하지만 준비 없이 섣불리 신청했다가 거절당하거나 복잡한 절차에 막혀 기회를 놓치는 안타까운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상담기관 목록, 구체적인 구비서류 등 자세한 내용은 2025년 8월 27일부터 하이코리아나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 홈페이지에 공지될 예정입니다. 혼자 준비하기 막막하시거나 본인의 상황에 맞는 최선의 방법을 찾고 싶으시다면 저 같은 출입국 전문 행정사와 꼭 상담하세요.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위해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귀한 기회 반드시 잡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Dream shall come true. 비다뉴스 하홍수 행정사입니다. 감사합니다.